천구백사십일 년 유월 이십이일 나치가 레닌그라드를 폭격했다. 히틀러가 불가침 조약을 어기고 선전포고를 한 것이다.
식량 창고가 폭파됐대요.
뭐? 그럼 우리 이제 뭐 먹고 살아?
칠월 이일 죽음에 대한 두려움이 분노로 터지기 직전 정부가 식량 배급을 시작했다. 우린 식량을 받기 위해 매일 줄을 섰다. 마치 그 줄이 우리의 생명줄이라도 되는 듯. 사포처럼 거친 빵, 정량은 사백 그램.
누구나 똑같이 하염없이 기다려.
하루 살아가기에 턱없이 부족한데
다른 방법 없어 오늘도 집을 나서.
배급표를 들고
하루 다섯 시간씩
줄을 서 줄을 서
오늘도 내일도.
하루에 딱 한 개 배가 고파 죽겠네.
죽겠네.
그래도 줄을 서
오늘도 내일도.
빵이 왜 이렇게 작아?
오늘부터 양을 줄인대.
정부가 보관한 식량도 떨어지고 있는 거지.
그럼 그 식량마저 떨어지면 우린 어떻게 되는데요?
주먹보다 작은 빵, 먹을 건 이게 전부.
작은 혹시나 뺏기면 큰일 나. 품에 넣고 돌아가.
품에 넣고
하루 살아가기에 턱없이 부족한데 다른 방법 없어
또다시 집을 나 배급표를 들고 하루 다섯 시간.
그 빵 이리 내놔!
안돼, 돌려줘요. 더는 못 참겠어. 내놔!
이거 안 놔!
이거 놔!
이리 내놓으라고!
밀가루 떨어져
것이 불안해
만든 빵 받는 사람
불안해.
어지러워.
지켜봐 지켜봐
어디서 살아날 길
오직 이것뿐인가.
불을 켜고
불을 켜고 불을 켜고 지켜봐 지켜봐. 배급표를 들고 작은 빵을 들고 하루 다섯 시간씩 줄을 서 줄을 서 오늘도 내일도 누구나 똑같이.
똑같이
하루에 딱 한 개
하루에 딱 한 개.
배가 고파 죽겠네. 점점 더 작아져 힘들어 죽겠네. 배고파 죽겠어.
칠월 이십육일 이제 빵의 양은 단 백이십오 그램.
배급표를 들고
하루 다섯 시간씩 줄을 서 줄을 서
오늘도 내일도.